뭐 2연패를 하고 홈에서 꼭 승리를 해서 팬들께 좀 즐거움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아쉽고 또 실점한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아쉬운 생각이 들고 뭐 후반전에 뭐 특별히 우리가 찬스를 내주는 장면들이 없었는데 1실점으로 인해서 이제 무승부를 하게 돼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아쉽게 생각하고 선수들은 뭐 열심히 뛴다고 뛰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부족한 면이 너무 많고 우리가 앞으로 더 해나가야 할 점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경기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더 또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경기. 아직까지 얘기는 못했고요. 매 경기 지금 그런 장면들이 나오거든요. 지금 결국은 자주 나온다는 그 자체가 그냥 단순한 미스로 보기에는 좀 그렇고 상당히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쪽 포지션의 어떤 선수 로테이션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지금 공격 찬스는 뭐 그런 대로 가지고 가고 있는데 그 찬스 안에서 결정을 짓는 부분 그리고 우리가 볼 가진 상태에서 패스미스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줄이고 그런 뭐 문전 앞에서의 세밀함이나 마무리 짓는 부분들은 계속 지금 훈련을 하고 있거든요. 저희들이 일단 찬스를 만들어내는 부분들은 긍정적이라고 보는데 결국은 이제 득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것까지도 계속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뭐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수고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